아니, 어차피 내가 저 닭도 좀 줍줍해야 돼서 먼저 올라갈게요. 여기 재투성이 닭 옆쪽에도 있다. 닭을 좀 먹어야 돼. 지금 닭을 많이 못 먹어서. 닭이 없어요. 저 있다. 근데 이 닭들 약간 그거같이 생기지 않았어? 그거 뭐냐. 밍밍 하면서 그 있잖아요. 밍밍 하면 다들 아실 텐데. 치킨런? 아, 그거 아니에요. 내가 생각한 건 그거야. 늑대 나오고 되게 머리 좋은 타조 같은 애 나오는 애니메이션 모르시나? 코요테 나오고, 맞아요. 그 늑대 같은 애 하나 나오고. 걔 그 늑대인가 코요테인가 그 친구가 맨날 당하잖아. 이렇게 생긴 닭한테. 언제 오셨어? <laughs> 잠깐만 닭 좀 하고요. 루니툰! 맞아요, 루니툰. 맞아요, 루니툰. 역시 그건 좀님이 역시 잘하시는구나. <laughs> 맞아요, 루니툰인데 근데 걔네가 아마 이름은 없을걸요? 그냥 맨날 밍밍 이러고 대사가 없잖아, 걔네가. 걔네가 대사는 없어갖고 밍밍거리고만 다니지, 사실. 일단 닭 다 먹었으니까 내려가야지. CSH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거포 양석환님 <laughs> 오신지 좀 되셨는데 아직 계신가 모르겠네요. 어서오세요. 인사가 늦었어요. 그쵸? 밍밍이라고 해서 그 무슨 펭귄 나오는 건 줄 아셨다고? 펭귄 나오는 밍밍은 또 뭐지? 펭귄 나오는 밍밍? 핑구? 왠지 그거 또 다 요새 거 아니에요? 요새 거라서 잘 모르겠다. 아, <laughs> 로드러너래요. 맞아, 맞아, 맞아. 이름 있었다 참. 걔네 이름이 로드러너. 맞아요. 나 어디까지 왔니? 여기 어디야? 아, 너무 많이 왔다. 아, 나 혼자 있는데 또 너무 많이 왔다. 안 돼, 나 때리지 마요. 올라갈 거야. 아, 여기 아니다. <laughs> 점점 헤매기 시작했어 또. 여기 어디야? 잠깐만. 여기 어디야 진짜? 아니야, 잠깐, 나 죽는다. 안 된다. 살 거다. 나는 사제다. 죽지 않아. 아유, 자꾸 채팅방 가서 그래. 채팅방 보니까 자꾸 집중이 안 돼갖고. 뭐야. 언제 오셨대? 아, 나 혼자 이상한 데로 갔어.
방송이 밍밍이 찾기 방송이 되고 있었다. 아, <laughs> 괜히 밍밍이 집중해갖고 여기로 가야 되는데. 안 죽었다 그래도. 죽을 뻔했네. 안녕하세요. <laughs> 저 왔어요. 저 좀 늦었죠?
정말 반가워요.
대단하시네요. 독견본을 가져오신 거 맞죠? 아, 예. 좀 구한 지 좀 오래됐는데 안 상했나 모르겠네. 이건 예상보다도 훨씬 많아요. 몇 달 동안 아주 충분할 겁니다. 고맙죠? 나밖에 없죠?
즐거운 여행 되세요.
반가워요.
우리가 찾는 것이 딘 휘스커에게 없다면 그 다음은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시겠대. 있을 거예요. 잿불? 이게 뭡니까? 이거 가져오라고 하신 거 아니었나?
조심해서 가요.
아, 보셨습니까? 이게 바로 우리가 찾던 정보입니다. 아저씨 낚시하시기는 깜짝 놀랐네. 어서 이 소식을 토룸 거점에 있는 누군가에게 알려야 해요. 검은 무쇠 부족은 예전부터 불의 군주와 친분을 맺어온 것을 알려져 있지만 그의 수하들은 이글거리는 협곡으로까지 데려온 적은 없었습니다. 토룸 거점은 이쪽에 북서쪽에 있고요. 휘석 평원이 내려다 보이는 절벽에 자리 잡은 곳이죠. 이 소식을 감독관님께 빨리 알려주세요.
안녕히 가세요.
이동하는구나. 정들었는데 이 아저씨들.
도와드릴 일이라도.
뭐야, 아, 선동도마뱀 아직 안 했네? 재투성이 닭, 정말 불쌍한 동물들이죠. 많은 닭을 이렇게 짧은 시간에 잡아올 수 있었다면 당신 손은 정말 빠른 거예요. 이 닭들을 낭비하지 않고 훌륭하게 잘 튀겨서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맛있게 드세요. 어차피 먹을 거잖아.
안녕히 가십시오.
어차피 먹을 거잖아. 디핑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갑자기 무슨 신청곡이에요. 응? 무슨 신청곡이야. <laughs> 아, 자꾸 타시라고 얘기하는데 내가 타면 안 되는데. 타면 안 돼요. 그렇게 쉽게 쉽게 퀘스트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우리 일단 저기 가요. 여기 길 따라가는 걸 보여드려야 되니까. 안 돼. 타선 안 돼. <laughs> 아, 자꾸 유혹하신다. 타선 안 돼. 타면 안 된다. 시월아. 나는 개고생 방송을 해야 한다. 타면 안 돼. 유혹에 넘어가지 말자. <laughs> 타면 안 된다. 이 산이 엄청나게 넘기 힘들어 보이긴 하나 타면 안 돼. 거의 다 온 것 같아. 그쵸? 요 길 따라서 올라가면 되겠다 이제. 이건 뭐야? 난폭한 마르골. 잡았다. 마르골의 거대한 뿔을 얻었다. 됐어. 갑시다. 해서 다시 올라가가지고 이쪽으로 해서 왔죠? 이동해서 갖다 주고. 근데 이렇게 넓은데 퀘스트 딱 네다섯 개밖에 안 하고 바로 저쪽으로 이동하나? 이글거리는 협곡 이쪽이 퀘스트가 별로 없나요 혹시?
산타 할아버지는 저 고룡을 타는 자에게 선물을 안 준다고. 안 탔어요, 안 탔어. <laughs> 이제 아이가 아니라서 괜찮지 않냐며. <laughs> 왜요? 크리스마스 때 아이가 아니라도 선물 받지 않아요? 난 선물 좋은데.
반갑습니다.
자, 천둥 도마뱀도 잡았어요. 여기 뿔 갖고 왔어요. 바르나바스는 저와 같은 채굴꾼이었죠. 그는 이 야수와 싸울 때 손 한번 써보지 못하고 당했어요. 이곳에서 옳은 일을 행해주셔서 기쁘네요.
안녕히 가십시오.
라고. 저도 기뻐요. 이제 다음으로 가려고 하니까 조금 아쉽네. 여기서 어느 길 따라갈까? 사물님 따라가게 해놓고. 자, 어디 한번 가보거라. 출발하거라. 커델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사당FC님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크리스마스 얘기 우리 하면서 갈까? 나 또 죽진 않겠지? 저번에 <laughs> 사멀님 따라갔다가 죽어갖고. 크리스마스 때 뭐 하지 진짜로? 생각 안 해봤는데. 네, 크리스마스는 일단 케이크를 하나 사요. 기분은 내야 되니까. 케이크는 하나 사고 트리 같은 건 솔직히 좀 돈 아까운 것 같아. 트리 같은 건 말고 케이크만 하나 사갖고 배부르게 먹고 가족들이랑 보내야지. 가족들이랑. 괜히 그 밖에 나가봤자 시끄럽기만 하고 사람만 많고 미어 터져요. 그냥 집에서 케이크 먹으면서 TV나 봐요. 가족들이랑 보내야지. 아니, 남자친구의 유무를 떠나서 크리스마스에 나가는 거 아니고 무슨 데이 이런 날에는 그런 데 가는 거 아니야. 사람 많아서 별로예요. 부모님, 에휴, 눈치도 없지. <laughs> 아니, 왜 우리 부모님이 왜요? 아니, 우리 부모님 오붓한 시간 보내고 싶어 하시고 그런 분 아니에요. 나랑 내 동생 되게 아끼신단 말이에요. 안 나가길 바라실걸요? 아닌가? <laughs> 다 왔다. 여러분, 토륨 거점에 도착했어요. 우리 3월 내비게이션을 이용해서 도착을 했습니다. 일단 물음표부터 가야 되는데? 물음표 어디 있어, 물음표. 아, 일단 아니야. 퀘스트보다 중요한 건 역시 그리핀. 새로운 비행 거점 위에 있구나.
그리폰 찍고 나니까 보이네. 그리핀, 핀, 그리핀. 여기 있다. 안녕하세요, 감독관님. 역시 감독관님은 이렇게 우러러 보시는 데 있으시구나.
무슨 일인가?
여기 아저씨들은 다 되게 무섭게 생겼어. <laughs> 아, 크리스마스도 그래 방송할 것 같아. 방송하고 있을 것 같은데. 아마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토름 거점, 토름 대장조합의 본거지에 도착했다. 자네 날 아나? 저기서 어떻게 해갖고 오우거 몇 마리, 오우거를 잡은 건 아니었구나. 아무튼 그렇게 해갖고 왔어요. 놈들은 아무래도 라그나로스의 또 다른 부하들인 것 같군. 느낌이 별로 좋질 않아.
잘 가게.
자, 두 가지의 퀘스트를 주지. 골라보게. 일단 토름 거점에 온 걸 환영해. 나는 감독관이고 토름 대장 조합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책임지고 있어. 우리가 주로 하는 일은 채광, 대장, 그리고 가벼운 경계 임무지만 최근에는 이제 군사 조직에 좀 더 가깝게 변모했지. 아무래도 저 나쁜 검은 부족 애들 때문에 조금 그렇게 됐어. 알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퀘스트는 뭐죠? 자네가 가져온 정보에 의하면 그 대공작이라는 무리가 순회에 있다 그랬었잖아요. 그 친구들의 부하 중 하나가 이미 토름 거점으로 눈을 돌렸을 수도 있겠구만. 그 부하의 이름을 라샤크라크라고 하는데 이곳 바로 남쪽에 있는 용암지대를 순찰하고 있는 녀석이지. 그놈이 이 주변에 숨어 돌아다니는 불의 정령과 비슷하게 생겼지만 약간 다른 점이 있다면 손목을 둘러싼 결속의 팔 보호구가 달라. 얘랑 비슷하게 생긴 몬스터들이 몇 마리 있나 보다. 잘 구별해서 잡으라고. 팔 보호구를 내게 가져오게. 정령 전쟁에 휘말리기 전에 우리가 위험한 상태에 있다는 증거가 필요하니까 갖다 달라고.
몸 조심하게.
그 다음 퀘스트는 요즘 이글거리는 협곡을 벗어나서 시간이 조금이나마 생겼구만. 지난 몇 달 동안 불타는 평원에 있는 친구를 보러 가려고 했었는데 기회가 여의치 않았어. 그 친구는 무톤 플레임스타라고 하는데 믿음직한 친구지. 내 안부를 좀 전해주겠나. 내가 못 본 지 좀 오래돼갖고. 검은 바위 산기슭을 통해서 남쪽으로 계속 가면 있어. 계속 가다 보면 찾을 수 있어. 남쪽으로 계속.
그럼 잘 가게.
지 친구한테 안부 전하는 거를 왜 나 같은 엄청난 저 알죠? 저희 지금 퀘스트 많이 해가지고 이 지역에 좀 유명세를 떨치고 있거든요. 여자 사제. 친구한테 안부를 전해달라네.
만나서 반갑고.
뭐 좋은 거 주려나 보다. 안녕하세요. 이 친구는 감시대장이래요. 보통 크기의 거미들은 내가 처리할 수 있는데 하지만 용암거미라는 친구들은 무서우신가 봐. 몸을 부들부들 떠는 롤로 롱스트라이커. 용암거미들은 굉장히 무서운 존재지. 용암 속에 사는 거대거미고, 방금 지난주에 급료를 받았으니까, 월급을 받았으니까 자네가 이 용암거미들을 처치하면 내가 내 월급을 좀 떼주지. 놈들은 이글거리는 협곡 전 지역에서 쉽게 찾을 수 있어 라고.
잘 가게.
그렇게까지? 월급을 떼주면서까지 잡아야 되나? 뭐 일에 방해가 되는 모양이지? 월급이 얼마길래? 79살님 다시 오셨네요.
내가 도울 일이라도 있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자, 이거 주변에는 재료가 더 많이 있다네. 있었다네. 거기 어디 가까운 곳에 망원경이랑 가열로 바람구멍이 있었던 것 같았는데 말이야. 검은 무쇠 드워프들이 훔쳐간 게 분명해. 그래. 내가 검은 무쇠 드워프라는 건 다 안다네. 이글거리는 협곡에 사는 그 나쁜 놈들을 말하는 거야. 나 말고. 그러니까 같은 검은 무쇠 드워프들인데 얘네는 그 이성이 있는 친구들이고 이글거리는 협곡에 사는 그 나쁜 놈들은 이성이 없어. 걔네들이 훔쳐갔대. 아무튼 같은 그건데도 불구하고 지금 싸우는 사이죠. 이건 남쪽에서 일하는 검은 무쇠 중기 기술자를 조사해보는 게 가장 좋을 거야. 그 친구들이 이런 도구를 가장 많이 쓰니까.
그럼 잘 가게.
알겠습니다. <laughs> 아, 나 치토스님 너무 웃긴 것 같아. 사실 거미 잡는 성과급이 400% 아닌가요? <laughs> 월급이 100만 원인데 용암거미 잡아오면 1000만 원 준다고 한 거야. 그러니까 이제 나보고 거미 잡아오라고 한 다음에 자긴 1000만 원 받고 나는 100만 원 주는 거지. 나쁜. 갑자기 드워프 역해님께서 하트를 잡고 <laughs> 무슨 얘기가 하고 싶으시지?
뭐가 필요한가?
아무튼 안녕하세요. 이분은 또 한셀 헤비핸드라는 친구예요. 근데 여기 드워프들 되게 멋있게 생기지 않았어? 이거 완전 무슨 로봇 갑옷 같은 거 입고 있어. 조만간 변신해가지고 차로 변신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트랜스포머 갑옷? 멋있다. 나도 이런 거 갖고 싶다. 톨로가 자신의 소중한 예일 맥주를 흘리거나 옷을 더럽히고 싶지 않을 때면 내가 등장하지. 그렇고 말고. 정의를 실현하고 누군가를 응징해야 할 때는 이 노병 한셀을 부른다네. 아, 노병이라고 자기를 얘기하는 걸로 봐서는 굉장한 전투를 많이 겪은, 그런 기술 좋은, 그래서 이런 멋진 갑옷을 입고 있는 대단하신 분이구나. 그랬군. 아무나 입는 옷이 아니었어. 자, 안타깝게도 바로 이 두꺼운 손가락 때문에 내 화력이 예전 같지 못해. 보시다시피 이곳의 기후와 기압 부족 현상까지 겹쳐서 이렇게 부어올랐어. 아, 손이 부어올랐구나. 꼭 무슨 거대한 텔마사 선지 소시지 같다니까? <laughs> 그러니까 자네가 내가 하던 일을 대신 해줘야겠는데, 먼저 일단 이글거리는 협곡에 있는 육중한 전쟁 골렘을 흠씬 두들겨 패주는 거야. 어서 가서 해보게.
몸 조심하게.
돌머리가 싫다 그랬는데, 돌머리가 그런 거 하지 말라 그랬는데. 우리는 대장일을 하고 쇳덩이를 녹이고 어떤 거미고기라도 구워 먹지. 운이 좋다면은 덤불닭도 구워 먹고 말이야. 중요한 건 내가 말한 일을 하려면 불이 아주 많이 필요하다는 거야. 우리가 불이 많은 동네 한가운데에 있어도 다행이다. 물론 정령들에게서 얻은 불이 가장 좋지. 이글거리는 협곡 어디서든지 정령을 찾을 수 있지만 놈들은 항상 용암 주변에 있어요. 자, 실험병을 그 정령들에게 사용해서 불을 좀 얻어오라는 것 같아. 가득 찬 용광로 실험병 10개. 근데 그 견본을 모을 때 걔네가 가만히 있진 않을 거야 라고.
잘 가게.
걔네들이 굉장히 날뛸 거래요. 그런 위험한 정령들이 날뛰게 되겠구만. <laughs> 저분 갑옷 그래봤자 17버. <laughs> 저 친구 드레노아 가면 볼 수 있어요. 아, 그래요? 저 친구 이름 기억해놔야겠다. 혹시나 다음 지역이나 뭐 드레노아나 다른 곳에서 볼 수 있는 친구들은 저한테 얘기를 좀 해주세요. 그러면은 좀 기억을 해놓게. 흔한 NPC가 아닌 애들은 조금 얘기를 좀 해주세요. 정의의 이름으로 널 용서하지 않겠다는 분. <laughs> 이 친구 화염병 됐어. 화염병 얻었다. 피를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아, 우리 부회장님 대신 체리고냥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어느새 부회장님이 되셨더라고요. 대단하십니다. 라샤크라크의 결속에 8보호구를 얻었다. 우와.